화진포의 힐링. 시 송용기, 낭송 박영애. 동해 최북단 고성 화진포는 끝없는 수평선과 파란 바다가 나를 반긴다. 거진항의 싱싱한 해삼, 멍게의 소주 한 잔은 도심 속의 짓눌림도 뭔가 마음을 맑게 해준다. 김일성 별장을 지나면서 한많은 역사를 되새김하고 산과 호수 바다를 바라보며 속초의 바다 정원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로움과 뻥 뚫린 화진포 바다를 바라보며 힐링한다.